뭐라고 시작해야 돼? <laughs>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laughs> 나도 앉아야겠다. 자, 오늘은 코치 가방 리뷰를 위해서 이렇게 코치 가방 주인을 데리고 수원의 한 파티룸에 와 있습니다. 어떤 거부터 할까요? 작은 거부터 할까요? 큰 거부터 할까요?
큰 거.
큰 거. 그렇게 속삭이지 않아도 다 들려요. 네. 아, 이거. 아, 나 이거는 약간 그 기저귀 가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죠? 이 기저귀 가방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걸 사셨나요?
그런 건 아닌데
네.
너무 무거워.
그러네. 진짜 무겁네. 이, 응.
그게 교육 갈 때 필요해가지고 샀는데 그때 한 번 들고 안 들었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이게 정상가 팔십구만 원이거든요.
어, 그 가격 괜찮은데? 가방 크기에 비해서?
그래서 근데 그때 들고 한 번도 안 들었네요.
음.
일 년도 안, 일, 일 년, 일 년 전에 들고 안 들었나?
아. 음, 그 보니까 근데 안에가 되게 실용성이 있어. 여기 안에 이렇게? 이거 떨어지진 않아?
떨어지진 않아요. 붙어 있어요.
떨어지진 않지만 약간 파우치 같은 개념으로 큰 지퍼 포켓이 하나 있고 안은 통 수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안에 뭐가 있어요.
안에 서류를 넣어놓은 게 그대로 있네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마그네틱이 막 똑 이렇게, 이렇게 딸깍딸깍한 게 아니라 그냥 자석으로 돼 있으니까 어, 이렇게 해서 그냥 놓기만 해도 안 붙는데요?
세요, 자력이. 붙어요. <laughs> 지금 너무 떨어져 있어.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붙이면은 어, 깔끔한데 진짜 무겁다라는 단점이 있네요. 네, 천구백사십일 년. 그렇게 오래됐어요?
그럼요.
지금? 아, 진짜.
그럼요.
색상은 다른 건 없었네.
이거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딱 어, 깔끔하게.
그리고 약간 같은 이런 토트백인데 다른 컬러는 있어요. 앞에 이렇게 로고 없는 기본 좀 단색 컬러?
음, 단색 컬러.
네이비, 뭐 핑크, 옐로우 이런 거.
두 번째로 큰 가방. 아니다, 이거네. 두 번째로 큰 가방. 이거는요? 이거는 처음으로 구매하셨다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오래됐어요.
언제 샀어요?
이거 이천십육 년? 십육 년?
십육 년에 샀어요?
이거 한 칠 년, 팔 년 됐나?
그러네.
팔 년 된 것 같아.
근데 안에가 딱 되게 실용적이에요. 약간 우리 엄마 성경책 넣고 그 교회 다니던 가방 느낌.
무거워, 무거워. 가방 내려앉아.
네. 어, 이건 뭐죠?
그거는 내가 안에다가 습지를 넣어놔야 되는데 습지가 지금 없더라고요.
아, 어, 근데 이게 진짜 이쁘다.
그래서
이 코 약간, 어, 어.
그리고 안에 그 키스라 그게 이뻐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쁘네. 이걸 왜 샀는지 딱 느낌이 와요.
그때는 이게 컬렉션 백이었거든요.
응. 아,
가격대도 좀 있고 다른 핸드백이랑 조금 차별화가 있는 백이었어요.
어. 그리고 이 안에 이렇게 버튼, 이쪽 버튼같이 생긴 부분이 코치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도 좀 디테일스럽다. 그리고 안에는 스웨이드 재질이네요.
스웨이드 관리가 안 돼요.
어. 관리가 그래서 안 돼요? 네. 이 가방은 비슷한 류로 이렇게 나오는 건 없나요, 이제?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요? 음.
로그백.
로그백 치면은 많이 나옵니다.
어. 근데 진짜 보관을 잘 못하셨나 봐요. 많이 이게 비싼 가방인데.
근데 이게, 이게 디테일한 부분이 얘만 좀 약간 이렇게 자물쇠라든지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좀 달라요.
네. 아.
지금 나오는 백이랑.
오.
그때 딱 처음 이 백이 출시되면서 내가 샀던 거여가지고 그때랑은 좀 약간 달라요, 백이.
어. 이게, 보, 어. 이게 이렇게 긴 건 없어요?
긴 거는 지금은 나오는데 그땐 안 나왔어.
네, 네. 안 나왔구나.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연결하면 길게 멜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너무 예뻐요. 네. 근데 왜냐면 지금도 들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요즘에는 이 키링 같은 거 많이 달고 다니니까 키링을 싹 달아서 하면은 좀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아니 이게 원래 진짜 이쁜 백인데 내가 보관을 잘 못해가지고 쭈글쭈글이 돼버렸어요.
어. 약간 이, 이런 가방에는 그렇게 뭐지?
빵.
그 뭐야, 종이 같은 거 뭐라고 하지? 합지라고 하나?
습지 넣어놔야 종이
어, 그래서 그거 넣, 넣어놔서 되는데. 그래, 이천십육 년에 샀으면 저도 그때 샀던 가방 막 그냥 굴려놨거든요. 그거, 그거를 샀는데 박스 이런 게 왜 필요하나? 뭐 이거 뭐야, 안에 inner, inner bag인가? 맞, 아, 이너 백 아닌데 뭐지?
필요합니다. 이너백?
어, 이너 백 아니고 이거 가방 넣어놓는 저거 뭐라고 하지?
더스트백?
그렇지, 더스트 백 이런 거 다 버렸거든.
더스트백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더스트 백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가방 살 때. 그래서 이런 거 좋겠다. 약간 그 커리어 우먼들 이렇게 막, 어, 어, 빨리 가야겠다 이러면서 <laughs> 내 친구 우참 이렇게. 네, 가방 괜찮습니다. 두 번째 가방. 그리고 이거는 진짜 기억나요? 이거 무조건이라고 하면서 나한테 사야 된다고 해서 진짜 가볍다.
이거는 가벼워서 좋아요.
지금 이거 두 개는 지율이야. 이거는 서율이고. 아니다. 아, 잠깐만, 서율이가 더 무겁다. 민채, 민채다, 민채.
<laughs>
<laughs> 민채. 어, 이렇게 해서. 아, 이, 약간 이, 이것도 캔버스 소, 소재인가요?
어, 약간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가볍네요.
이건 가벼워.
근데 이게 그냥 캔버스 소재면은 조금 저렴해 보이는데 이런 테두리나 이런 손잡이랑 끈 같은 거는 다 가죽이어서 고급지다.
디테일이 있어서 이것도 싸진 않아요.
어. 그래요? 이거?
이거 얼마, 이거 얼마지? 이거 칠십 얼마인가 팔십 얼마인가?
어, 약간, 어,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런, 이런 쉐입이 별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잠그면 되는데, 그러니까 약간 이게 그거잖아.
아, 팔십만 원대였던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원래, 원래 이런 모양인데, 근데 이렇게 넓게 쓰려면 이렇게 쓰는 것도 약간, 약간 장바구니 느낌도 살짝 드는데?
열고 닫아주세요. 좀, 어, 맞아요.
좋은 의미로요. 좋은 의미로요. 장바구니처럼 이렇게 장바구니에 많은 걸 담을 수 있게 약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
이것도 교육 갈 때 한번 들었어요.
아, 아니 근데 좋다. 이렇게, 이렇게 지-, 어, 이 마그네틱 자석이, 어,
서류 같은 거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뭐야 끈이 또 니들 끈이 하나 있어서 그거 되게 잘 썼어요.
음, 음. 여기 또 끈이 또 이렇게.
근데 이것도 한 번 들었던 것 같아요, 여름에.
잠깐만, 이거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네.
어, 약간 비슷해요.
이게 이, 이렇게.
나는 이렇게 어깨에 매는 거 좋아하거든.
아, 이쁘다. 어깨에 매는 거 진짜 예쁠 것 같아. 안에도 어쨌든 뭐 통, 통 수납인데 아니야.
통.
이게 있었네.
음.
포, 어? 이너 포켓.
안에 포켓, 포켓은 있어요.
그렇지. 이거 없는 가방도 있거든요. 이렇게 있고. 여기는 주로 뭘 넣어요?
하, 짜잘짜잘한 거 뭐, 뭐 버즈?
짜자짜자한 거?
응, 버즈.
아, 버즈 같은 거? 그래서 이렇게 통수납.
보조 배터리.
요즘에는 뭐 사실 가방 안에 거의 파우치를 많이 넣어서 다니시는 분들이, 어,
이거는 파우치로 꼭 넣어야 돼요. 통이라서. 너무 훤히 다 보이잖아요.
이거의 단점이에요, 이게?
근데 단점 나는 괜찮아요. 저는 원래 좀 오픈하고 다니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괜찮습니다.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 가방 중에서 제가 오, 이거 진짜 예쁘다 했었던 가방이 이거거든요.
어, 그거 이뻐.
네, 근데 드는 걸 못 봤어요. <laughs>
이거는 진짜 예뻐. 이건 내가 너무 끈이 너무 예뻐서 샀던 건데 이 끈 싫어하면은 그냥 끈도 있어요.
어. 어.
이 끈이 두 개예요.
끈이 두 개예요? 아, 아까 그래서 끈을 갖고 왔구나.
응, 끈.
가죽으로 된 끈이에요, 그거는. 근데 이 끈이 이뻐.
이렇게 나오나?
어. 자, 여기까지 한번 와주세요. 네, 여기까지 와서.
이거 이뻐.
어, 딱 나오네.
잘 나와?
이쁘네. 어, 그렇게 해서 딱 매면 이쁘고. 이것도 여기다가 키링 그 인형 같은 거 달면 또 너무 예쁘겠다.
이거 일, 일자로 매도 이뻐요.
파란색이라. 이거 봄에 한번 매실 거예요?
어, 나 이거 어제도 맸어.
근데 왜 나 만날 때는
만들 때는 가방이 필요 없죠.
최소화.
우리 편하게 만났잖아요.
네, 그렇죠. 편하게 항상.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이거 가방 예뻐요. 이거, 이것도, 이건 약간 패딩백인가요?
이건 퀼팅.
퀼팅.
퀼팅 스튜디오.
퀼팅, 이름이 퀼팅 스튜디오예요. 약간 여는 것도 편해요.
음, 이렇게
약간 코치 가방의 매력이 뭐, 다른 데도 뭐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런 매력이 있어요. 열고 닫기가 편하고, 이 다, 여, 여는 것보다 닫는 게 진짜 난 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어? 이게 약간 닫, 닫는 게 불편하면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 가방 매기가 싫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살짝 해서 열면 좋고, 안에 립스틱이랑 팩트랑 차키랑 이런 거 충분히 들어가고, 안에 약간 카드 한 장 넣을 수 있는 듯한 포켓이 있고, 그리고 이 앞에도 있어.
충분히 들어가. 맞아.
지폐 같은 거 넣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해서 영수증 넣어도 되고, 끈이 하나 더 있대요. 이렇게 해가지고 가죽으로 된 끈 하나 있고, 이게 검은 색깔 약간 메탈 장식 느낌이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뻐요.
확실히 이런, 이런 디테일함이 살아있네요.
맞아.
네, 좋아요. 그리고 약간 비슷해 보였던 백. 근데 다시 이렇게 자세히 들으니까 다르다.
달라.
어, 이, 이 닫는 장식도 다르고, 이거는 살짝 이렇게 돌려서 여는 거구나.
맞아.
이렇게.
이것도 편해. 가볍고.
어, 이거는 조금 방금 전 거보다는 수납은 덜 될 것 같은데 안에 카드 자체를 넣을 수가 있어서 지갑 같은 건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다. 여기 동전이나 뭐 카드, 넣- 카드 여기 있고 동전 넣고 여기다가 립이랑 이런 거 넣고. 이런 가방이 또 가지고 싶었던 게 이런 스타일이 이유가 있어.
반대쪽으로 열 뻔했다? 그럼 부셔지는 거 아니야? 이게 이렇게도 해서 크로스로 메고, 그지?
물어내세요. 맞아.
이렇게 해서 숄더로 메고, 이런 가방이 좋더라고. 그러면은 가끔 숄더로 메고 싶을 땐 이렇게 메고, 그렇지.
그럼, 그럼.
고럼고럼 어, 해가지고 이렇게 또 하고 그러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끈이. 그 뒤에도 포켓이 있어요. 어. 근데 코치는 좋다. 미리 유행할 걸 알았는지 이렇게 키링 같은 거 다를 수 있는 고리가 있는 거야?
원래 코치는 hang tag이 하나씩 달려져 있어요.
아, 이렇게?
이런 고리가 꼭 이렇게 달려져 있어요.
아,
이게 없으면 코치 핸드백이 아니에요.
아, 그럼 어디에 핸드백이에요, 그건?
코치 게 아니죠.
<laughs> 코치라고 써있어도요? 아, 대박. 어떻게 이렇게 코, 코치에 대해서 잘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코치 왕팬이에요?
<laughs> 그리고, 그리고 제가 제 친구가 진짜 많이 가지고 다닌 것 중에 하나가 이거. 저 만날 때 이, 거의 이걸 맨날 맸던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그런 거, vanity bag 같은 느낌으로. 이름도 vanity bag인가요?
아니요, 트레일.
트레일? 아, 음.
트레일
이거 한번 내가 소개했었어.
맞아.
영상에. 좀 꽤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 친구는 넣어서 다니고, 이것도 카드 포켓처럼 있지 없, 없었나?
없어요.
그게 없어요.
통이에요.
통이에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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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그냥 진짜 지갑처럼 쓰거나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뭐야
근데 이제 열고 닫을 때마다 불편함은 없었어? 자, 음, 아, 그러네.
이렇게 긴 거 넣을 땐 불편해요. 이거 잘 안 닦이거든요. 비스듬히 넣어야 돼요.
비스듬히 넣어야 되는 아, 안타까움이. 민증 왜 갖고 다녀요? 혹시 몰라서?
혹시 몰라서.
음, 저도요. 혹시 몰라서 민증 꼭 갖고 다녀요.
온 교통카드는 놓고 왔는데 민증은 챙겼어요?
어, 네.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정신 나왔어요? 진짜 그러네. 이렇게 그 키링을 다는 부분이 항상 있네.
항상 있어요.
오, 좋다. 이것도 예뻐요. 이거는 이게 고리가 이게 양쪽이 다 이거면 재미가 없거든. 이렇게 해서 싹 해보면은 이렇게 블링, 어, 블링 블링한 이 코치의 C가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달려 있습니다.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그래서 요렇게도 많이 드는데, 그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들고 다니면 좀 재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가끔 급한 날은 그렇게 듭니다.
그래서 어, <laughs> 제 친구는 아, 그럼 그거 가끔이니까 재수없다고 안 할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제 친구는 거의 이렇게 크로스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크로스가 제일 편해요.
음. 그리고 이것도 한 번 맸었는데 이건 잘 못 본 것 같아요. 여러 번 안 맨 것 같아요.
이게 여름에 어울리는 컬러잖아요.
아, 그렇죠. 옐로우죠.
그래서 내가 작년 여름에 샀어요.
아, 어.
이번엔 멜 수가 없었어요.
이것도 안에 카드 하나 들어갈 수 있고, 안에 그런 포켓이 있고, 그리고 립이랑 팩트까지는 가능. 차키도 가능.
팩트도 좀 작은 팩트는 가능합니다.
그럼 팩트 빼고 립스틱, 차키.
근데 지갑처럼 사용해야 돼.
어, 그 지갑처럼. 그리고 여기 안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은 잘 안 쓸 것 같아요. 그죠?
카드 넣어, 카드.
카드.
아니면 주민등록증.
음, 이렇게 해가지고 지갑, 지갑, 어, 뭐 물건 없이 지갑만 필요할 때는 이런 가방의 느낌도 괜찮죠.
진짜 지갑처럼 쓰는 용도?
해가지고 그냥 지갑으로 보면 되는 거네요. 이것도 약 뒤에 포켓이 있기는 합니다.
자주 쓰는 카드.
어, 자주 쓰는 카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또 다른 끈은 없네요. 여기, 아, 이게 탈부착이 안 되는구나.
이거는 어, 탈부착이 안 돼요.
어, 이렇게.
일체형 끈이에요.
음, 그리고, 네, 이렇게 해서 제 친구의 가방을 한번 소개해봤고요. 어, 요거는 제가 산 가방이에요. 이 친구가 코치를 많이 좋아하고 해서 저도 이제 관심을 갖고 보다 보니까 구매했던, 이건 가방이라고 보면 안 되나, 이것도?
가방이지. 그냥 스몰 백?
음, 가방, 그렇지. 해가지고 이것, 어, 어.
근데 이게 백으로 들어가진 않긴 해요.
음. 아니, 저도 그러니까 홍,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니까 이 가방으로 들어가진 않는 상품이더라고요.
그냥 에스엘지 같은 어, 완전한.
그래서 가격이 괜찮아요. 가격이 괜찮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이거랑 비슷해. 요즘 나온 것들은 다 이렇게 그 이렇게 타, 이렇게 뭐야 잠금 장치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응.
요것도 그렇고 이것만 어 이것만 좀 그렇고 해서 저도 이거 진짜 잘 매요. 은근히 그냥 홀려서 샀는데 은근히 막 은근히 자주 매요.
많이 매시더라고요.
여긴 카드 슬롯도 진짜 많아가지고 어.
이게 카드 슬롯이 있어서 가방으로 안 들어가요.
아, 그런 거예요? 와, 이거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잘 안.
<laughs> 그리고 이거는 수납도 은근히 잘 돼. 그러니까 약간 같은 지갑의 느낌인데 이건 장지갑이고 이거는 반지갑인 그런 느낌인 거지.
유사해.
어, 그래서 난 웬만하면 다 넣어. 이런, 어, 많이 들어가.
많이 들어가요.
샤케 들어가고 고체향도 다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에, 저는 여기에 가끔 지폐를 넣어요.
음, 이게 같은 스튜디오예요, 저거는.
그러면 빳빳하게 쓰는 게 좋더라고요. 음. 어, 같은 스튜디오, 스튜디오 백.
음, 이게 다 스튜디오 백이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여기 뒤에 퀼팅 있는 거, 저 파란 색깔, 저것도 같은.
아,
이게 무늬가 없으면은 이 라인이거든요.
어,
근데 여기다가 퀼팅을 넣어서 이 라인이 돼버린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이 잠근 장치가 되게 고급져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라인이 다 스튜디오 백.
어, 이렇게 해서. 아, 요거는 뭐예요? 아니에요? 스튜디오 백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다르잖아요.
이것도 홀려가지고 제 친구가 이게 하얀색이 있거든요.
그거 안 갖고 왔어.
그래가지고 저도 이걸 구매를 했는데, 어, 저희 엄마는 보라색을 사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거 이렇게 금. 보라색은 이게 실버야.
응.
그지? 실버고 이거는 골드인데, 어, 이것도 한번 제가 올렸어요. 그 영상에. 그래서 이건 그냥 지갑이에요, 말 그대로. 여기다가 이제 립스틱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하나, 두 개 정도.
립스틱 들어.
그리고 여기 카드 슬롯 하나 있고, 어차피 카드를 막 두세 네 개씩 갖고 다니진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가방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고, 이거를 뗄 수가 있어요. 탈부착을. 그러면 떼가지고 안으로 일단 넣어서. 근데 이렇게 이상하게 블랙으로 살 거리라는 생각을 좀 하긴 해요. 왜냐면 진짜 색깔 때문에 제약을 많이 받아요.
그렇다니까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갑으로 사용해도 되는 그런, 이거 그냥 체인 지갑이죠?
블랙 아니면 화이트야.
체인 지갑 이렇게 해서 블랙을 살 걸. 그 이제 저 다른 분이 블랙을 사서 제가 이걸 산 건데 조금 블랙을 많이 들고 다녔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코치 가방을 소개해드렸고, 코치에 굉장히 남성 제품들도, 남성 가방도 되게 예쁜 게 많더라고요. 신발도 예쁘던데?
신발, 신발 진짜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알겠습니다.
뒤에 거 잘라주세요. 너무 직원같이 얘기했어.
<laughs> 직원이세요?
뒤에 거 잘라주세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찍는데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땡땡님, 네, 감사합니다.